이 이야기는 제가 25년간 뇌혈관 건강 분야에서 일하며 제 심장과 뇌에 깊이 새겨진 단 하나의 충격적인 고백으로 시작해야만 합니다. 저의 이야기부터 꺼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시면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될 겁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단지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수많은 뇌혈관 질환 사례를 직접 접하며 분석해 왔습니다. 매일 환자들의 생명이 위태로운 현장을 보면서 생명의 끈을 붙잡는 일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수많은 분들의 뇌 건강과 혈관 회복에 매달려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저는 단 한 명의 환자도 자신의 손으로 밥 한 숟가락 뜨지 못하고 눈물만 흘리는 비극적인 노년을 맞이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이 제 진심이자 철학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주방 속 기름의 치명적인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평생 독립적인 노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깊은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저는 암이나 치매보다 뇌경색이 더 고통스러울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왜냐고요? 뇌경색은 한번 찾아오면 단순히 목숨을 건지는 것을 넘어 남은 삶의 모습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기억, 여러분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뇌세포들이 영원히 사라지는 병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자, 그렇다면 이처럼 끔찍한 뇌경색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저는 뇌 건강 전문가로서 여러분의 뇌혈관을 수도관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심장에서 뇌로 이어지는 생명의 고속도로입니다. 평소에는 차들이 싱싱 잘 달리는 고속도로와도 같죠. 그런데 뇌경색은 수도관에 끈적끈적한 찌꺼기가 끼듯 콜레스테롤이 쌓여 혈액이 흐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그 과정이 매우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우리 몸무게의 단 2%밖에 안 되지만 심장이 뿜어내는 혈액의 25%를 사용합니다.
이처럼 중요한 뇌가 단 3분만 혈액 공급이 끊겨도 손상되기 시작하고 5분이 지나면 뇌세포들이 죽기 시작하며 10분이 지나면 되돌릴 수 없는 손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기억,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1분에 190만 개씩 영원히 사라지는 겁니다. 뇌세포가 비명을 지르며 죽어갈 때 회복할 방법은 없습니다. 기적은 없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 비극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에게도 뇌혈관 건강에 대한 빨간 경고등이 켜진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분야에서 5년차로 일할 때 40대 중반의 일입니다. 당시 저는 밤샘 연구와 업무로 인해 몸이 극도로 지쳐 있었어요. 급하게 식사를 해결하는 경우가 잦았고 값싼 기름으로 튀긴 가공식품을 습관적으로 먹었지요. 주방에는 카놀라유나 옥수수유 같은 싸구려 정제된 기름을 잔뜩 쌓아두고 사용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늦게 연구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한쪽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마치 얇은 막이 스르륵 쳐진 것처럼 시야가 잠시 흐려졌다가 몇 초 만에 사라지는 아주 작은 일과성 뇌허혈 발작의 경고 신호였습니다. 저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그런데 며칠 후 평생 겪어본 적 없는 머리가 터질 것 같은 심한 두통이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머릿속 깊은 곳에서 찢어지는 듯한 날카로운 통증이 울려왔습니다. 저는 곧바로 제 혈관 상태를 정밀하게 검사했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제 피는 이미 끈적끈적하게 탁해져 있었고 혈압 수치 역시 평소보다 높게 측정되었어요. 저는 뇌졸중의 강력한 경고를 받은 것입니다. 환자에게 예방을 강조하던 건강 전문가가 정작 자기 몸을 돌보지 못했던 것이지요. 저는 잘못된 식습관, 특히 질 낮은 기름으로 인해 혈관에 염증과 찌꺼기가 쌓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질 낮은 기름이 설마 나에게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함을 심어주는 가장 위험한 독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 경험에서 울린 경고음은 저를 연구실이 아닌 결국 주방으로 이끌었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해결책은 비싼 약이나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주방의 기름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이 변화는 저의 불규칙하게 오던 어지럼증과 두통을 한 달 안에 사라지게 했고 피 검사 수치를 눈에 띄게 개선시켰습니다. 단지 기름의 종류를 바꾸었을 뿐인데 몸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저는 직접 경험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모르시는 사이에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가장 쉽고 돈 적게 드는 혈관 청소 방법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이제 제가 직접 의학 자료와 연구 결과를 통해 선택한 두 가지 좋은 기름과 당장 버려야 할 세 가지 나쁜 기름에 대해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뇌졸중 위험을 무려 41% 줄이는 올리브 기름의 놀라운 효능입니다. 여러분, 올리브 기름은 그냥 비싼 기름이 아닙니다. 이것은 혈관 청소부와 같습니다. 올리브 기름이 왜 좋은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올레산이라는 착한 지방 때문입니다. 이 올레산은 우리 혈관의 염증 수치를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 혈관 벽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지면서 좁아집니다. 올레산은 이 과정을 강력하게 막아줍니다. 게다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낮추고 혈관 청소를 담당하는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높여주죠. 피가 굳어서 덩어리가 되는 피떡혈전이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이것이 바로 뇌경색을 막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프랑스의 유명 학교에서 65세 이상 어르신 7,600여 명을 5년 동안 지켜본 연구 결과는 놀랍습니다. 올리브 기름을 자주 먹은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뇌졸중이 생길 위험이 무려 41%나 낮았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예방 물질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제가 이 올리브유의 효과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했던 환자 사례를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시던 박철민 어르신을 깊이 상담했습니다. 철민 어르신은 튀김 요리를 너무 좋아하셔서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관리가 시급한 수준으로 매우 높았습니다. 처음 상담실에 들어오실 때 어르신의 얼굴은 흑빛이었습니다. 선생님, 숨 쉬는 게 편치 않아. 가슴이 답답하고 가끔은 머리 뒤쪽이 짓눌리는 것처럼 무겁소. 말씀하시는 목소리에는 깊은 한숨 소리가 섞여 나왔고, 저는 어르신의 팔을 붙잡고 맥박을 짚는 순간 혈관이 보내는 위험하다는 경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자신이 75세인데 고작 기름 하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냐는 짙은 불신의 눈빛을 저에게 보냈습니다. 어르신, 제가 비싼 약이나 치료부터 바로 권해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주방의 기름을 바꾸는 단 하나의 실천만 딱 6개월간 해주시겠습니까? 어르신은 의아해 하셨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의 제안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저는 철민 어르신에게 반드시 가장 좋은 등급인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기름을 사서 아침마다 요구르트나 두부에 한 숟가락씩 뿌려 드시도록 했습니다. 처음 어르신은 기름을 생으로 먹으니 목구멍에 미끄덩하게 걸리는 것 같고 뒤끝에 살짝 씁쓸하고 매캐한 맛이 올라와서 거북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습관처럼 드시다 보니 어느새 올리브유의 신선하고 고소한 풍미를 느끼기 시작했다고 하셨습니다. 마치 몸속에 오래된 기름때를 강력한 세제로 씻어내는 것 같은 시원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6개월 후 철민 어르신의 피검사 결과를 받아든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가 병원에서 약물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르신은 상담실에 들어오시자마자 선생님, 기름 한 숟가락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습니다. 라며 처음 방문했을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밝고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혈관이 깨끗해지니 혈액이 온몸을 막힘없이 돌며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가슴의 답답함도 사라져 편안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작은 습관이 철민 어르신의 혈관을 살리고 노년을 다시 독립적인 삶으로 돌려놓은 것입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확신했습니다. 건강을 위한 변화는 큰 수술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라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적의 기름을 어떻게 골라야 하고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첫째, 가장 좋은 등급을 골라야 합니다. 올리브 기름은 반드시 가장 좋은 등급인 엑스트라 버진을 골라야 합니다. 마트 가시면 중간 가격대 이상으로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돈 10,000원대의 작은 병도 충분하니 꼭 좋은 등급을 확인하세요. 둘째, 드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요구르트나 두부에 한 숟가락 뿌려 드세요. 채소에 뿌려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절대 가열하지 마세요. 올리브 기름은 연기가 나는 온도가 낮습니다. 특히 가장 좋은 등급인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좋은 성분이 망가지기 쉽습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면 오히려 좋은 성분이 망가지고 몸에 안 좋은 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튀김 요리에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볶음 요리도 짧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올리브 기름을 볶음 요리나 튀김 요리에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금 당장 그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제 제가 매일 섭취하는 두 번째 기적의 기름입니다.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을 나물을 무칠 때 쓰는 기름으로만 생각하셨다면 큰 오해입니다. 들기름은 뇌세포 보호의 최강자입니다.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두 번째 구원자입니다. 첫째, 들기름은 뇌세포를 살리는 오메가3의 보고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알파리놀렌산이 무려 60% 이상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식물성 기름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우리 몸은 오메가3를 스스로 만들지 못합니다. 반드시 음식으로 먹어주어야만 합니다. 꾸준히 먹으면 나이가 들면서 망가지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피떡이 생기는 것을 강력하게 막아줍니다. 둘째, 들기름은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합니다. 들기름의 오메가3는 열에 매우 약합니다. 뜨겁게 가열하면 쉽게 상해서 오히려 몸에 안 좋은 물질로 변할 수 있어요. 올리브유와 마찬가지로 볶음 요리나 튀김 요리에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따라서 나물을 무치거나 국에 넣을 때, 비빔밥을 비빌 때 마지막에 한 숟가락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한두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들기름을 혹시 지금 냉장고가 아닌 부엌 선반이나 식탁 위에 보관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들기름은 산패 즉 상하기 쉽습니다. 공기나 빛에 닿으면 오메가3 성분이 쉽게 변질되어 상한 기름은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됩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뚜껑을 연 2달 안에 다 드시는 것이 좋고 만약 꿉꿉한 냄새가 나거나 맛이 이상하면 미련 없이 바로 버려야 합니다. 상한 기름을 계속 먹는 것은 혈관에 염증을 쌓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올리브 기름 한 숟가락과 들기름 한 숟가락, 이 두 가지 기름이 바로 제가 매일 아침 저의 뇌 혈관을 위해 챙기는 가장 중요한 건강 비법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이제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뇌경색을 멀리하게 해줄 두 가지 기적의 기름을 아셨으니 다음으로는 당장 주방에서 버리셔야 할 독소 같은 기름 세 가지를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올리브유와 들기름을 드셔도 이 세 가지 독소를 끊지 못하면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됩니다. 좋은 기름을 먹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나쁜 기름을 끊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소 같은 기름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혈관의 가장 큰 적인 마가린과 가공유지입니다. 마가린에는 혈관의 가장 큰 적인 나쁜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이 나쁜 지방은 몸속 나쁜 콜레스테롤은 확 올리고 착한 콜레스테롤은 확 떨어뜨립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혈관 벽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동맥경화를 빠르게 진행시키죠. 이것은 단순히 나쁜 음식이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 나쁜 지방을 완전히 없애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마가린은 빵이나 쿠키, 과자 같은 가공식품 속에 교묘하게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식빵이나 제과점의 빵 속에 이 독소 같은 기름이 들어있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마가린이 있다면 지금 당장 버리세요. 빵에 발라 드실 거면 올리브 기름을 살짝 뿌려 드시거나 아보카도를 으깨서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6 불균형을 일으키는 값싼 정제된 식물성 기름입니다. 카놀라유, 옥수수유, 콩기름 같은 기름 말입니다. 식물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만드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 기름들은 높은 온도에서 화학 처리를 거쳐 만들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좋은 영양소는 망가지고 오히려 몸에 안 좋은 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이 기름들에는 오메가6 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6 자체는 우리 몸에 필요한 지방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균형입니다. 우리 몸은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이 1대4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인스턴트 식품과 가공식품 섭취로 인해 1대 20, 심지어 1대 30까지 오메가6를 너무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오메가6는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피떡을 잘 생기게 하여 뇌경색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기름들을 당장 버리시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세 번째, 독성 물질을 품고 있는 재사용 튀김 기름입니다. 집에서 튀김하시고 남은 기름을 아깝다고 다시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거 정말 위험합니다. 기름은 한번 높은 온도에 닿으면 아주 빨리 상합니다. 두 번, 세 번 쓰면 그만큼 독성 물질이 쌓이는 것입니다. 기름이 검게 변한 튀김을 드시면 목이 칼칼하고 냄새가 역하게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독소입니다. 값싼 기름은 싸게 사도 혈관은 비싸게 망가집니다. 몇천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뇌경색이 오면 병원비만 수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주방을 독소로부터 청소하는 것이 뇌경색 예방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당장 버리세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기적의 기름, 올리브유와 들기름으로 채우세요. 여러분, 기름을 바꾸는 것 외에도 뇌경색을 확실히 예방하기 위해서는 생활습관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뇌세포를 살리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8가지 간단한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이 습관들은 돈이 거의 들지 않으면서도 수술이나 비싼 치료보다 더 강력한 예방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컵을 마시세요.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이 빠져나가 피가 끈적해져 있습니다. 마치 농도가 짙은 시럽처럼 말입니다. 이때 물을 마시면 피가 묽어져 피떡이 생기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주죠. 하루에 8잔에서 10잔 정도를 목표로 조금씩 자주 드세요. 둘째, 하루 30분만 걸으세요. 격렬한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하루 30분만 걸으셔도 피가 잘 돌고 혈관이 튼튼해집니다. 한 번에 30분이 어렵다면 아침, 점심, 저녁에 10분씩 나눠 하셔도 좋습니다. 걸을 때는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면서 걸으세요. 셋째, 최소 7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관에 무리가 가 혈압이 오르고 염증이 생깁니다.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화면의 파란 빛이 숙면을 방해합니다. 넷째, 소금을 적게 드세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 뇌출혈 위험이 커집니다. 가능하면 싱겁게 드시고 국물도 적게 드세요. 바깥에서 식사하실 때도 싱겁게 해주세요 라고 미리 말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손을 많이 사용하세요. 손은 두 번째 뇌라고 불립니다. 젓가락질, 글씨 쓰기, 설거지, 뜨개질 등 손가락을 유연하게 움직이는 모든 활동은 뇌의 운동 피질과 기억 영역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펜을 잘 안 잡으시지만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일기를 쓰시거나 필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여섯째, 가족 및 지인과 자주 대화하세요. 혼자 계시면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가족들하고 자주 통화하시고 친구분들하고 만나세요. 어르신들은 손주들과 화상 통화를 하시면서 얼굴 보고 이야기하시면 뇌도 자극받고 기분도 좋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일곱째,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외국어, 악기, 그림 등 새로운 것을 시작하면 뇌가 자극을 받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여덟째, 4, 7, 8 호흡으로 혈압을 안정시키세요. 저는 한국과 미국의 많은 심혈관 연구자들이 추천하는 매우 효과적인 호흡 운동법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바로 4-7-8 호흡법입니다. 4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쉬고 7초 동안 숨을 참고 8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휴식을 돕는 신경계를 활성화하고 자연스럽게 혈압을 낮춰줍니다. 매번 4회 5회 정도 반복하며 잠자리에 들기 전 저녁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예방을 잘해도 뇌경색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얼마나 빨리 대처하느냐가 여러분의 생명을 좌우합니다. 뇌경색에는 결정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증상이 시작된 후 4시간 30분 안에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뇌세포가 분당 200만 개씩 죽어 회복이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이 간단한 응급 대처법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전 세계 의료 전문가들이 누구나 할 수 있도록 정리한 간단한 검사법은 얼굴, 팔, 말 세 가지만 기억하는 것입니다. 첫째, 얼굴이 한쪽으로 쏠립니다. 거울 앞에서 웃어보세요. 입꼬리가 한쪽만 처지거나 웃을 때 한쪽만 올라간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팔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양팔을 위로 들어보세요. 들고 있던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한쪽 팔이 아래로 맥없이 처진다면 적신호입니다. 셋째, 말이 어눌해집니다. 갑자기 말을 더듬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간단한 문장을 제대로 말하지 못한다면 뇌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넷째, 시간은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1초도 지체하지 말고 바로 119에 전화하세요. 망설이는 매 순간이 지날 때마다 뇌는 더 손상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결국 매일의 작은 실천과 위기에 대한 빠른 대처에서 결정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뇌혈관 건강 전문가로서 가장 비참한 질병인 뇌경색을 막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것은 대단한 의술이 아니라 여러분의 주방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요약해 볼까요? 첫째, 혈관을 살리는 엑스트라버진올리브유와 냉장 보관된 들기름을 반드시 생으로 한 숟가락씩 드세요. 둘째, 마가린, 저렴한 정제된 기름, 재사용 튀김 기름 같은 혈관 독소 세 가지는 오늘 당장 주방에서 버리세요. 셋째, 아침 물 2컵, 30분 걷기, 7시간 수면 등 돈 안 드는 8가지 생활 습관을 즉시 시작하세요. 저는 여러분께 오늘 단 하나의 실천을 제안합니다. 오늘 당장 마트에서 올리브 기름과 들기름을 사오세요. 수천만 원의 병원비와 평생의 고통을 예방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값진 투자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은 결국 매일의 작은 선택이 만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